성경에서 얘기하는 교회가 왜 한국교회는 안 나타나는가? 그 이유는 뭔가? 그렇다면 한국교회에 성경에서 나타난 교회가 나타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요즘 회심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를 새로 믿어서 인생이 변했다, 그런 간증을 듣지 못하신 사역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한국교회는 오히려 교회에서 사람들이 빠져나가는 상태이잖아요. 목회자가 어떤 목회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교회가 섰다가 목회자가 없으면 무너지는 건 결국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전 목사의 교회 같은데요. 조직으로의 교회, 코로나 상황에 완전히 치명타를 맞지 않았습니까? 아니, 아직도 모르십니까? 개신교 교회들 중에서 성도가 제사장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교회도 극소수예요. 근데 성도를 제사장 역량을 갖춘 성도로 키워내는 교회는 거의 없습니다. 꿈꿔보십시오. 여러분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장성한 분량에 이른 성도들로 되어 있는 교회. 그리스도가 머리여도요, 애기는 애기 일밖에 못합니다. 사실 우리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게 불가능한데 우리도 잘 안 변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불가능한 땅에 들어오신 거예요. 안 되는 일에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그 인식이 없이는 목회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가능하겠구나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방식에 철저하게 달라붙어야 됩니다. 아니면 세상 방법을 차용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민족을 믿어 구원케 하는, 세상을 회복하고 모든 사람을 돌아오게 하는데 하나님이 쓰시는 자들이 누굽니까? 그게 교회입니다. 그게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인 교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진실한 공동체에 대한 꿈이 있으십니까? 이게 여러분들의 비전이십니까? 이런 교회, 이게 원래 성경에서 얘기했던 교회잖아. 근데 이런 게 이론이 아니라, 아니 실제로 하고 있네. 그것도 현대사회에 맞는 대안적 삶을 창출해 나가는 일까지 가고 있네. 이게 하루아침엔 안 되지만 한 십 년, 이십 년 같이 살면 저렇게 되겠네. 그런 꿈을 여러분들이 꾸시길 바라요. 주님께서 세우시 않으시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근데 만약 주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를 동역자로 부르셔서 우리를 먼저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갱신하시고 하신다면 이것은 우리의 영광입니다. 우리 인생의 면류관입니다.